책 읽어주는 아빠 오디오북 마음의 길을 내는 하루 장진희 샘솟는 기쁨 출판사. 저자의 말, 내 안의 위대한 씨앗 하나하나. 누구나 위대한 씨앗 하나를 품고 있다고 합니다. 가슴속 씨앗이 싹트지 못하고 감춰져 있을 때 누군가가 알아보고 믿어주면서 비로소 움을 틔웁니다. 목회자 남편과 결혼하고 상상했던 나의 삶은 아내이고 엄마이고 사모였습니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하나님의 섭리와 자연의 순리 안에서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가족과 함께 교회를 사랑하며 세워가는 꿈과 행복은 설렘이었기에 감사하고 귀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 내 안의 씨앗을 생각지 못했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먼저였기에 분명 나 자신과의 대화가 부족했을 겁니다. 책을 쓸지도 몰라 시시때때로 스치듯이 우리 가족에게 했던 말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셨고 밑그림을 알리셨습니다. 책을 읽고 글 쓰는 내 모습을 바라보며 남편도 사랑스러운 두 딸도 한마디 한마디 던졌습니다. 지금도 멋지지만 더 특별한 장진이를 떠올려봐. 엄마는 충분해. 준비 완료. 그 말들이 내 안에 쌓이면서 생명의 물이 되고 온기가 되고 강력한 햇빛이 되었습니다. 싹이 나고 자라 꽃으로 피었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며 용기 내어 한 발 내디뎠을 때 비로소 새로운 인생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책은 부부사랑, 가족사랑에 담긴 하나님 사랑입니다. 더 세밀하게는 가난하고 작고 소외된 자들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은 부부사랑이 먼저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웃에 전하고픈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일상에 묻힌 하나님의 사랑, 샘물처럼 고였던 그 이야기들을 포개진 두 손 안에 담아 전하면서 간절한 기도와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사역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몇 년 전입니다. 삶이 무섭도록 힘들어서 죽음을 생각한 이가 있었습니다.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그분은 타의에 의해 직장을 잃고 세월의 무게에 짓눌렸습니다. 그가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고 생각했던 날 전화를 했습니다. 사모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살고 싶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전화가 끊겼고 더 이상 신호음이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다소 우울 증세를 보였던 그가 정말 한순간 잘못 생각해서 죽으면 어쩌나 싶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주위만 맴돌 때 할 일은 딱 하나였습니다. 글을 썼습니다. 그와 나눈 이야기를 기억하며 급히 써내려갔습니다. 얼마간 시간이 흐른 뒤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펑펑 울기만 했습니다.
내 글이 그의 마음을 바꾸었고 눈물이 고통을 씻어내리듯 했습니다. 다행히 글의 힘이었습니다. 내 글이 몹쓸 생각을 멈추게 하고 격분한 마음을 차분하게 했나 봅니다. 그의 아픔에 공감하고 기도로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작은 교회 사모로 가난과 함께 걸었습니다. 어제와 오늘의 가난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물질이 하루를 먼저 일었고 내가 일어나면 먼저 인사했습니다. 어떻게든 물질의 힘을 이겨야 할 거라며 하루를 가두기도 했고 그럼에도 뒤돌아보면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은 가난 앞에 무릎 꿇지 않았으며 은혜로 가려졌습니다. 남편과 나의 두 손을 늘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이 책은 우리 가족의 기록입니다. 우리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 색깔의 사랑이 펼쳐진 한 권의 책을 쓸 수 있도록 교회를 섬겨주신 모든 분과 그 이름 교회 성도들, 작은 교회 선교를 위해 후원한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당신들이 있었기에 나의 하루가, 우리 가족의 하루가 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평강과 기쁨과 소망, 사랑의 열매가 다가가길 바라며 기도합니다. 누구보다 세심한 배려와 격려로 나를 더 빛나게 해준 사랑하는 남편과 엄마의 책을 위해 바쁜 일과 중에도 열심히 피드백을 보낸 첫째 딸 예은, 학업 중에 잠을 줄여가며 바쁜 일러스트를 그린 둘째 딸 주은에게 사랑과 감사를 전하며 이 책을 바칩니다. 2022년 9월 장진희. 시간의 사춘기, 남편의 시기. 어두컴컴한 지하방의 희미한 불빛 사이에서 화장실 불을 켜는 순간 눈앞에 사람의 형상을 한 검은 그림자가 보였다. 소스라치게 놀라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치다가 그대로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다. 나는 임신 3개월의 몸이었다. 손이 부들거리며 선반을 가리키고 있을 때 남편이 깜짝 놀라 다가왔다. 무심코 선반에 올려놓은 스타크래프트 게임팩인데 하필 그 표지 괴물 그림을 보았던 것이다. 남편은 부르심에 따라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채 한동안 게임에 빠진 적이 있었다. 주어진 시간에 충실하지 못했고 목적지 없이 흘러가도 상관없는 사람처럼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다. 방과 후 공부방 아이들 가르치느라 임신한 아내는 힘겨웠으나 그 마음을 헤아리기에 버거웠는지 작은 방에서 잠들이곤 했다. 때로는 게임을 하느라 밤을 지새웠고 그렇지 않는 날이면 친구를 만난다고 나갔다가 새벽녘에 귀가해서 마음이 아팠다. 결혼 전 같은 교회 전도사였던 남편의 그런 모습은 큰 충격이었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다. 거룩함과는 너무나 멀리 있었던 남편, 분명 내가 그리던 목회자가 아니었다. 하루하루 흘러가면서 남편의 존재는 점차 두께가 얇아지고 그가 품고 보듬어야 할 알이 미래를 잊은 채 세상에 요리감이 되어가는 줄 몰랐다.
지난날 남편은 고교 시절에 방황이라는 옷을 벗지 못한 채 청춘의 낭만으로 둔갑하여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기도 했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한 가지 길밖에 없었다. 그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눈이었다. 하나님이 맺어준 사람인데 벗어나면 얼마나 벗어나겠는가. 인간의 고뇌가 끝없이 스며들고 남편의 존재가 한없이 납작해질 때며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붙잡았다. 남편이 하나님께로 다시 향하려면 얼마나 지나야 할까. 그때만 해도 끝을 알 수 없었고 그의 방황은 멈추지 않았다. 우리 부부가 가정이 무엇인지 배우고 책임지는 삶, 사역자로 거듭나는 과정이었을까? 성장통이었을까? 아무런 계획 없이 내키는 대로 살아온 지난날의 허물을 벗으려면 예비된 시간만큼 필요한 법이다. 다시 돌이켜 주실 거라고 믿어야 했다. 사랑하는 남편이었다. 오직 성실한 걸음으로 옮겨가던 그를 알기에 하나님께서 잡으셨던 그의 손을 내가 놓치지 말아야 했다. 이 같은 고뇌의 시간은 연애 시절까지 합해 1년 3개월 남짓이었고 결혼과 동시에 찾아온 임신 소식은 기쁨과 슬픔이 섞일 수밖에 없었다. 첫 임신은 막막한 현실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알 수 없는 가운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게임팩 사건이 있던 그날 밤이었다. 화장실 앞에서 엉덩방아를 찧고 난 뒤 아랫배가 당겨왔다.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간헐적 통증이 이어지다가 미세한 하혈이 시작되었다. 산부인과 의사는 유산기가 있어 2주 정도 안정을 취해야 한다며 입원을 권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와야 했다. 남편의 교육 전도사로 사역이 시작되었지만 새로 부임한 교회는 회기가 끝날 때까지 무보수 조건이 붙어있었다. 입덧으로 잘 먹지도 못하다가 갑작스런 유산의 위기는 우리 가정의 위기이기도 했다. 사실 남편은 이전 교회를 사임하게 되면서 마음의 상처가 컸고 그 상실감에서 벗어나려고 했으나 무기력한 상태였다. 주일과 교회에 있던 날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을 게임에 소비하는 날이 많았다. 그러나 뜻밖의 벌어진 게임백 사건은 남편의 시기를 되돌려 놓았다. 병원 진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힘겨워하는 내게 너무 무서웠다고 고백했던 남편. 그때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보였다고 했다. 비로소 나의 간절함이 보였나 보다. 공부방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기도로 가정을 지키려던 아내가 보였나 보다. 신혼의 우리 부부에게 가난은 일상이었으나 그 일이 있은 후 공부방을 멈춘 채 담당 의사가 말한 것보다 훨씬 더 오래 누워 있어야 했다. 남편의 유산기로 인해 매사 조심했던 나를 극진하게 보살폈다. 가난은 어쩔 수 없이 함께했지만 불행하지 않았다. 어느덧 유산기가 사라지고 마침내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와 있었다. 또한 전임 전도사로 임명되면서 사례비를 받는 은혜가 함께 찾아왔다. 긴 기다림 끝에 절곡의 사춘기가 끝나고 남편의 시간이 하나님 앞으로 되돌아온 것이다. 기도는 겉모습이 아닌 속사람을 알게 했고 믿고 기다려야 하는 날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게 해주었다. 그 세월을 무작정 견디려고 하지는 않았다.
순간순간 사랑하며 때때로 행복했고 나를 향한 남편의 사랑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 우리 가정은 고난을 이기는 힘을 함께 얻었다. 동행하신 하나님이 주신 열매였다. 하나님이 바꾸시면 한순간에 다른 사람이 되기도 한다. 사람은 누구나 천천히 변하기 마련이어서 변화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예외가 있었다. 그 변화는 온전히 믿음을 품었을 때 가능하다. 방황의 시간마다 서툴게 포장하려던 남편이 다시 성실해지고 도통 들여다볼 수 없던 남편의 아픔은 어쩌다 건드려지기라도 하며 방어기제가 작동하곤 했는데 그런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어느새 부르심의 삶, 그 상황을 수용하고 있었다. 이 시간은 분명 하나님의 시간표였다. 주변의 조언에 귀 기울인 남편에게서 이따금 옛 습관이 튀어나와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잠깐이었다. 무엇보다 왜 화가 났는지 되새겨 반복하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 가난이 사랑을 이길 수는 없었다. 그때마다 툴툴거리다가도 내 마음을 담아 사랑을 전했다. 한 사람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 자신을 기다려주는 사람을 위해 지나온 삶을 비우고 채워가는 사람, 나는 그런 남편에게 감사했다. 남편은 변화된 사람이었고 끊임없이 배움의 길로 나가는 목사님이었다. 오늘도 두 딸에게 아빠는 늘 공부하는 목사님이다. 촛불 없는 케이크. 교회 출입문이 슬며시 열린다. 조심스러운 발자국 소리, 옷깃 여미는 소리, 그리고 예배실 의자에 앉는다. 숨을 고르더니 한 여인의 기도 소리가 조금씩 교회 안을 채워가고 있다. 그녀의 하루가 저물어가는 늦은 저녁 오후 7시 40분. 석공인 남편이 사업에 실패하면서 자신을 망가뜨리며 산 지 오래다. 그런 세상에서 위로받는 유일한 것이 술이 돼버렸다. 60을 앞둔 나이에 직장을 다닌다고는 하지만 무기력해서 비틀거리고 있었다. 그 세월을 함께 겪고 있던 그녀의 삶을 보면서 내게 질문을 던지게 된다. 저 처절한 시간을 그녀처럼 이겨나갈 수 있을까? 경험한 적 없는 인생을 알게 되었고 이해하기엔 보잘것없이 작은 내 품을 알아차려 했다. 그녀 하루는 힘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굴곡진 삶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고 그녀 안에 쌓아두지 않았으며 세상을 향해 분출하지도 않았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다. 그래서 그런지 눈물의 기도는 강하고 담대했다. 남편 인생이 불쌍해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홀로 기도하는 그녀의 대답은 한결같았고 애틋한 사랑이 그대로 전해졌다. 우리 참음은 범접할 수 없는 사랑이었고 이해하며 용납하는 헌신이었다. 묵직한 은혜가 날마다 비워지고 채워지는 그녀에게 흐르고 있었다.
2021년 3월 토요일 아침이었다. 엄청난 이별이 찾아왔다. 그녀 남편 한 사람의 삶이 사라지는 죽음이었다. 아주 쉽게 그녀 곁을 떠났고 삶과 죽음이 어제와 오늘처럼 그렇게 가벼울 줄 몰랐다. 그는 마지막 한마디도 남기지도 못했다. 급히 하늘나라로 떠난 남편 앞에서 그녀는 울지도 못했다. 장례를 치르며 간신히 정신줄을 붙잡은 빈 눈망울은 그저 허공을 응시할 뿐이었다. 눈빛 속에 그녀 남편이 보였다. 한 번은 얼큰하게 취한 모습으로 교회에 온 적이 있었다. 금방 쓰러질 듯 메마른 몸에 불안정한 눈빛이었다. 술 취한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의지대로 안 된다며 슬프게 흐느꼈다. 외한 섞인 남자의 눈물이었다. 교회 휴게실은 술 냄새로 가득 찼었다. 그런 그를 영정사진 앞에서 마주보려니 아주 까마득한 옛 일처럼 느껴진다. 뒤늦은 후회가 밀려왔다. 그때 그 시간에 조금만 더 들어주고 조금만 더 위로해줄 것을 그녀를 살며시 않았다. 자꾸 왜소한 몸이 가슴으로 파고들어올 때 깊은 애통이 전했다. 어떡해요, 어떡해요 라고 되풀이하면서 주먹으로 가슴을 치는 그녀. 실컷 울기를 바랬다. 눈물조차 말라버린 그녀가 소리내어 울었으면 했다. 가슴 속에만 맴돌던 말들을 마구 토해내기를 바랬다. 내 품에 안겨 신음소리만 내던 그녀가 돌연 영정사진 앞으로 몸을 돌리더니 큰 소리로 울부짖었다. 여보, 미안해. 더 사랑해주지 못해서, 이해하지 못해서 미안해. 그리고는 친구였고 남편이었던 그의 이름 석자를 외치더니 기어코 고백했다. 사랑한다. 정말 사랑했다. 60살 한 남자의 삶이 그녀의 울부짖음과 함께 세상을 떠나가고 있었다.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자신의 몸이 벌레로 변해버린 그레고르 잠자 이야기다. 외판원으로 일하며 가족의 낭비를 감당하며 돈을 벌어 부양했던 그가 벌레가 되자 가족은 구성원에서 제외해버렸고 급기야 아버지가 던진 사과가 등에 박혀 썩은 사과와 함께 서서히 죽어갔다. 그레고르 잠자가 죽자 홀가분해진 가족은 신에게 감사하며 교회로 산책을 나간다. 고통과 이해가 단절됨을 보여주는 인간의 이기적인 실존을 보는 것 같아 섬뜩했다. 왜 그레고르가 생각난 걸까? 그녀 가족을 처음 만난 건 식사 자리였다. 작은 체구의 그녀와는 달리 남편은 180cm 키의 건장한 체구였는데 우리 부부는 정중한 인사를 받았다. 그는 키를 90도 각도로 숙이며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라고 했던 성도였다. 식사 중에도 그의 손길은 우리를 향해 가족을 향해 배려하느라 분주했고 가족이 전부처럼 보였다.
그런데 어떤 세월이 그를 그렇게 흐르게 했는지 석공일을 하며 사람에게 배신당한 상처가 응어리가 되어 그의 마음이 점점 더 단단하게 굳어져 갔다. 자신을 괴롭히며 움츠러들었고 과격한 행동을 하며 가족을 괴롭혔다. 내면의 상처를 술로서 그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냈고 결코 녹록치 않았던 지난 삶에 힘겨움을 더해갔다. 그럼에도 그들 가족의 마음은 쉽게 부서지지 않았다. 돌이키고 화해하며 다시 보듬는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했다. 가족의 힘과 신앙과 믿음이 서로 책임지며 기다려주는 사랑으로 보였다. 장례식장에서 울부짖는 그녀의 세월에는 곪아 터지고 썩어가는 사랑은 없었다. 매일매일 새 삶만 있을 뿐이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 남편은 행복했을 것이다. 그리고로 잠자의 서글픈 고독과 서러움은 없었을 테니까. 그녀의 남편이 떠나고 나서 첫 번째 만난 결혼기념일이었다. 케이크에 글씨가 새겨졌다. 결혼기념일 축하해. 고마웠어. 라고 남편 생일엔 촛불 없는 케이크를 자녀들과 함께 준비했다. 남편의 삶과 죽음을 자녀들과 함께 나누던 그녀였다. 인생은 강물처럼 흘러간다. 문득 되돌아보면 참 멀리 걸어온 자신의 인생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때 그 자리에 서 있을 때 그녀에게 행복이 깃든 자리였으면 한다. 그리움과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았기에 서글픔이 고개조차 들지 못하는 아름다운 인생. 힘든 일을 겪었음에도 조용히 웃고 있는 그녀. 오늘도 신앙 아래 당당하게 홀로 서기를 하고 있다.